안녕하세요. 에, 사진가 김석종입니다. 어, 그동안 이제 풍경사진의 반란과 이제 새로운 사진 접근법에 대한 얘기를 쭉 했었고요. 그 하는 중간에 어, 미처 하지 못한 얘기 중에서 이제 제가 뭐 카메라나 렌즈에 대한 얘기를 좀 했었고요. 근데 많은 사진가들이 관심 있어하는 골든아워, 즉 아침녘과 저녁 무렵의 그 리치한 광선에 대한 그런 사진들을 좋아하고 또 그걸 많이 찍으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그거에 대한 저의 생각을 좀, 예, 드리고 싶어서, 예, 요 섹션을 만들어 했는데요. 제가 한 이 년 전인가 이제 우리 그 제가 이제 그쪽으로 한번 사진 촬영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 안면도 쪽을 이제 쭉 둘러보면서 한번 이제 바람도 쐴 겸 갔었는데, 꽃지 해수욕장에 대다, 다다르니까 이제 그때 마침 골든 아워가 돼가지고, 어, 예상대로 많은 사진가들이 그, 그 할미섬 앞에 삼각대를 받쳐놓고 이제 일몰 사진을 찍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일출 일몰에 그렇게 큰 뭐 관심이 없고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카메라를 그냥 잡고 그냥 구경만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그 사진 동아리로 이렇게 좀 어떤 분이 이제 사진 작가 한 분께서 이제 인솔을 해 갖고 오신 모양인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에프엠도로 찍으려면 그 할미섬의 그 오른쪽에 솟아있는 그 솔나무 뒤로 그 태양이 있을 때 찍어라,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얼핏 들으면 굉장히 그럴듯한 느낌이 또 들더라고요. 만약 거기 태양이, 저는 그런 사진을 어, 사실 솔직히 말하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생각을 해본 거예요. 거기 태양이 그쪽에 있으면 좀 태양이 좀 단조롭지 않고 좀 재밌어 보이긴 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문제는 뭐냐면 모든 거기에 있는 사진 찍는 사람들이, 사진 작가들께서 그렇게 사진을, 똑같은 사진을 이렇게 계속 찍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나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골든 아워, 즉 태양빛이 황금색으로 물드는 그 타임이 좋은 사진이 나올 확률이 크기는 맞습니다. 하지만은 거기서도 우리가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저는 뭐 다중노출을 좋아하니까 다중노출의 사진 한번 찍어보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지금 보여드린 이 사진을 제가 예시를 들자면, 에, 두 번 촬영한 겁니다. 그래서 할미섬을 정 가운데 놓고 그 다음에 태양이 떨어지는 그 물에 반, 비쳐서 쭉 퍼져오는 그 사진을 두 개를 찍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결코 에프엠대로 찍고 싶지가 않았고 그렇게 찍는다는 게 의미가 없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골든타임의 그 리치한 광선이 이렇게 나한테로 다가오는 것을 수평선으로부터 따가지고 그 할미섬 가운데를 관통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찍은 사진이고요. 결과적으로 이런 사진이 나왔는데, 이제 옆에 보면은 이제 예, 갈매기 한 마리가 앉아 있죠. 그래서 갈매기가 없었어요, 제가 찍을 때는. 그래서 갈매기를 관찰하다 보니까 어, 계속 한쪽에서 다른 쪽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좀 가까운 곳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뭐 이렇게 돌멩이를 좀 던져가지고 그 갈매기를, 그 갈매기한테는 좀 안 된 얘기지만 갈매기들을 이렇게 방향을 좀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마침 한 마리가 내가 원하는 앵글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갈매기가 그 석양빛에 젖은 풍경과 이것을 합쳐가지고 밸런스를 맞춰서 찍은 사진인데, 이제 거기서 찍은 요, 요 두 번째 사진은 거기서 찍은 사진입니다만은 이것도 역시 갈매기가 어, 정 가운데 있을 때, 예, 그 골든 아워의 그 황금빛을 어, 집어넣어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 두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골든 아워에도 어떤 에, 나름대로의 해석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골든 아워 하면 항상 태양이 있어야 되고 태양빛이 살아 있어야 되고 태양이 그, 어, 끝나면 내 이미지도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 세 번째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사진은 태양이 어, 흘러가고 난 후, 해, 태양이 이제 사라지고 난 후에 산등성이에서, 어, 사라지고 난 후에, 예, 빛을 찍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그 설명을 드렸지만은 그 달이, 초생달이 떴고 초생달이 뜬 것을 비샤달을 놓고 삼각대를 이번에 받쳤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조금씩 흐름으로써 그 그 붉은 기운이 남아있고 그 위에 부분에서는 밤이 오고 있는, 이렇게 골든 아워에 있어서도 항상 빛이 풍족하게 있어서만 사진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골든 아워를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 골든 아워가 딱 지났다 할지라도, 즉 빛이 없어졌다 할지라도 빛이 지고 난 이후에도 항상 여운의 빛은 남아있거든요. 그것을 잘 활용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골든 아워에서 우리들이 항상 주의할 것은 뭐냐면은 남들과 똑같은 사진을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그걸 찍고 있으면 다른 걸 찍어야 되고, 아예 그런 걸 만들 자신이 없으면 찍을 필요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골든 아워에 있어서 그 방법론, 즉 태양이 항상 중심이 되고, 뭐 태양이 항상 모든 것에 뭐 중, 저기 초점이 되는 그런 사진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해가 지고 난 이후에 여운의 빛과 그리고 태양이 이렇게 한 곳을 이렇게 비치는 이런 부분. 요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요 사진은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제주도에 그 흐린 날 이렇게, 어, 뉘엿뉘엿 넘어가는 그런 골든 타임의 빛이었는데 구름이 이렇게 가려져 가지고 흐릿한 상태였어요. 근데 마침 구름 사이에 구멍이 생겨가지고 빛이 거기 그 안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걸 그대로 찍으면 좀 너무 통속적인 사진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카메라를 빠른 속도로 이렇게 움직여, 슬로우 셔터에서 움직여 가지고 빛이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사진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 뭐 꼭 저같이 하라는 뜻이 아니고 이 골든 아워에 있어서도 항상 자기만의 어떤 접근법을 생각하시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새롭게 찍을 수 있는가를 연구하시면 골든 아워의 그 지금 골든 타임에 어떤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관찰하시고 골든 아워에서 자기가 자기만의 전략을 세우는 것, 남들과 같이 안 찍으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골든 아워에서 좋은 사진을, 어, 만들 수 있는 하나의 첩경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